네, 경기의 재구성 같이 오늘 어, 중계방송 해설을 해주실 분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알토스의 표승주 해설위원, 그리고 인사하셔야죠.
안녕하세요.
<laughs> 김수지 해설위원, 그리고 김하경 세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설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김하경 선수가 몇 년생이죠?
저 구십육 년생이에요.
아, 그러면 이게 천구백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이니까 이 얘기는 들어봤어요? 엘에이 올림픽 <laughs> 있었단 얘기는 들어봤죠?
음. 네. <laughs> 그래서
<laughs> 김호철 감독님이 주전 세터예요.
네.
날카롭게 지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천구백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 조별리그 삼 차전 대한민국 대 브라질의 경기 출발합니다.
이종경 선수의 서브 공격입니다. 십이 대 구 서브 넣습니다.
누군지 아시겠어요?
네.
<laughs> 이종경 해설위원. 네.
저기 지금 감독님이 토스하시는 거죠?
네?
감독님이 지금 토스.
그렇죠. 지금 여기 감독님이 구 번 달고 있는 분이 김호철 감독. <laughs>
아니, 화면이 흐린데 표정이 보이는 것 같은
네.
그러니까.
느낌.
아, 표정이 보여요?
네.
<laughs>
리베이리오 서브 넣습니다. 우리 한국팀
자, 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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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호철 이렇게 오픈. 어떻게 평가하세요, 우리 김하경 해설위원? 오픈 토스.
네.
다 보이지 않았나요?
엄청 가볍게 하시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
가벼웠어요?
네.
점프 봐.
감독님 좀 짱.
그러니까 감독님 맨날 점프 토스 하라고 <laughs> 하라 하시나 봐.
네. 네, 감독님.
제 서브?
키가 되게 작아 보이죠? 맨 뒤에
아, 제가
네,
있는, 지금 뒤에 있는,
얘기하는 거.
지금 서비스.
예.
<laughs>
<laughs> 앳된 표정에.
진짜 엄청 앳됐어요.
우리 한국팀 리시브했다. 우리 한국의 김호철 올렸다. 점핑 스파이크 아웃.
네, 아웃이 됐어요.
제삼 세트 십오 대 십삼. 제삼 세트는 십오 대 십삼으로 브라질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제사 세트 사 번 몬타나로 선수 일 미터 팔십칠 스파이크 서브 넣습니다. 스파이크 블로킹. 우리 한국팀
당시에는 서브 블로킹이 이렇게 그 허용이 되던 시절이어서 건드리기는 건드렸는데 잘못 건드려서 리시브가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었어요.
스물여섯 살 스파이크 서브 넣습니다. 스파이크 블로킹. 우리 한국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나와요, 이게.
다시 한번 두 번째 공격입니다. 그대로 쭉 올렸습니다. 좀 왼쪽에서 스파이크 살려냈습니다. 아, 그러나 강스파이크 성공시키는 일 대 영으로 브라질이 한 포인트 먼저 얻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리시브하는 우리 한국팀 장윤창, 김호철 스파이크 성공시키는 우리 한국의 강도태 선수.
진짜 감독님 너무 말랐다.
너무 마르고 너무 꼬마 같아.
그러니까 꼬마 같은 느낌.
근데 약간 근데 꼬마인데 대장 같은 느낌이잖아.
꼬마 대장.
어, 어.
우리 한국팀
이 바지도 엄청 짧은 것 같아요.
어, 되게 짧아요.
약간, 약간
바지가?
네.
여성,
네, 바지가 좀,
어, 아, 그래요?
여성스러워 보이지 않아?
어, 바지가 좀 짧아요.
아, 그렇네. 바지가 진짜 짧네.
짧아요.
아.
유니폼도 다 긴팔 입어.
그러니까.
조토 선수 날조토 서브 넣습니다. 리시브하는 우리 한국팀. 자, 김호철 올렸다.
오, 지금 토스는 어땠어요? 우리 토스 김하경 세터가 볼 때는.
저가 에, 넘어가는 거를 되게 안정적이게 잘 잡아준 것 같아요.
엄청 잘 잡으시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우리 한국팀 블로킹했습니다. 브라질 두 번째 공격입니다.
센터들도 이런 공격을 많이 해요.
오, 감독님.
김호철 감독이 잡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옆에서 좋아만 내가 잘.
<laughs> 블로킹 성공하면 세리머니가 과하면 내 거야.
맞아요.
<laughs>
하는 우리 한국팀입니다. 십 대 육이 됐습니다.
네.
십 대 육.
무려 아홉 번을 하고 지금 바뀌었어요.
그렇습니다.
저기 양복만 입으면 우리 옆에 사이드 코치 진짜
그러니까 약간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음, 동작은 행동은 지금이랑 거의 비슷하세요? 야.
네, 액션 같은 게 완전 똑같은 것 같아요.
어...
멤버 체인지 있습니다. 우리 한국팀 멤버 체인지입니다.
키 작으니까 다시 빠지고 블로킹 강화.
그리고 우리 한국의 키가 작은 김호철 선수를 잠시 빼고 있습니다. 서브로 씁니다. 브라질의 공격 리시브 도사도 브라질 공격.
와.
와, 잡았어.
오.
들어가서.
들어가자마자 탁 잡아내니까.
네, 지금 막 들어간
엄청 멋있게 잡았는데 세리머니 되게 쑥스러워.
<laughs> 정의탁 다시 빠지고.
정의탁 아웃시키고 다시 한번 구 번 우리 한국의 김호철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작전이 착 맞아떨어졌습니다.
김호철 감독 빼고
네트 거의 이마에.
근데 블로킹이랑 막 굴러가지고 엄청 높게 떠.
정의탁 선수를 제도. 시간차.
오.
오요.
저기서 액션이 제일 커, 감독님이.
너무 아깝죠, 저럴 때. 김수지 선수도 센터로서 미들블로커로서 저럴 때 딱 걸리긴 했는데 밀려서 블락아웃 될 때가.
네, 맞아요.
음, 살짝 이동하면서 토스 오른쪽 블로커.
정확하게 문영관 리시브 올렸습니다. 성공! 우리 한국의 강만수 강타 성공 터치아웃. 우리 한국팀 다시 서브권 이양받았습니다. 서브 넣습니다. 높은 공입니다.
일 번
와, 서브가 진짜 하늘을 솟구쳤다가 어, 수비가 됐어.
어,
오.
자, 백토스.
어.
아, 파이프로.
십오 대 팔 게임셋. 우리 한국 선수들 얼싸안고 지금 플로어에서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가 브라질을 꺾었어요. 난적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laughs> 카메라를 의식한, 예.
<laughs> 예, 카메라. 나는 멋있다. 약간 이런 거.
어, 통했어.
내가 정말 잘했다 이런 느낌. 자, 상황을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삼 차전 브라질 지금 이겼고
이게 사 차전 아르헨티나와의 경기고 우리나라 이제 마지막 경기죠. 근데 문제는 이 당시에 경기를 어떻게 했냐면 마지막 사 차전을 같은 시간에 안 열리고 시차를 두고 경기를 한 거예요. 우리나라가 먼저 경기를 해요. 그 다음에 미국과 브라질이 경기를 해요.
일단 아르헨티나와의 경기를 먼저 보시죠.
대단히 긴 시간 경기 진행되고 있죠.
두 시간 사십 분이 조금 넘었어요.
네.
경기 시작한 지가요.
사 차전 아르헨티나를 꺾으면 우리가 사 강에 올라가는 것은 거의 확정적인 거예요. 왜냐하면 마지막 경기에서 미국이 브라질을 이길 거니까.
십삼 대 십이 한 점 차입니다. 한 점 차. 아르헨티나의 공격. 한복판의 스파이크. 블로킹 성공했습니다.
네, 블로킹 포인트.
우리 한국팀의 블로킹 포인트 십사 대 십이입니다.
네. 네, 강만수, 이종경.
십사 대 십이. 네.
아, 그 아주 둘이 그 콤비 블로킹이 참 좋았어요.
매치 포인트. 자, 이번 공격만 성공하면
매치 포인트 십사 대 십이. 자, 서브권이 있으니까.
왜 블로킹 굉장히 중요하지, 여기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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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뒤로 수비만 했었는데 끝낼 수 있느냐? 왼쪽에서 강하게 나갔어요.
아, 힘이 들어갔어.
이렇게 되면,
아,
근데 이렇게 되면 다시 또 해야 되니까
또 두 개
다시 이제 또
힘 빠, 힘,
또 해야 돼요.
두 점을 따야지.
너무 힘 빠질 것 같아요.
경기를 끝내려면 다시 또 두 점이 필요했어요. 이게 마지막 점수라고 생각하면, 경기 끝내는 점수라고 생각하면 힘 들어가요?
너무 힘 빠질. 네.
서브로 씁니다. 리시브하는 한국팀 그대로
아무래도,
세게 해야 되겠다.
올립니다.
아무래도 세게 해야 되겠다 보다는 진짜 이번에 끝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 점만 어떻게 다시
아,
오오오.
만회하면 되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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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음,
어.
자, 이번에는 블록하우스를 우리가 점수 다시 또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또 득점을 내야 <laughs> 이기는 거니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자, 이번에 끝낼 수 있을지.
있다!
아!
감독님 아웃 날렸어.
감독, 감독 미스했어요.
뭐라고 좀 해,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감독 미스했어요.
해설자들이? 아.
화이팅 할 때랑 사뭇 다르게 들어오시네.
<laughs> 해설자는 이럴 때, 이럴 때 뭐라고 해설을 해야 돼요?
머쓱. 아, 잘 막았는데. 어, 아깝습니다.
<laughs>
십사 대 십이 앞으로 한 점입니다. 앞으로 한 점. 리시브하는 아르헨티나.
블로킹, 블로킹.
오, 와,
어, 리시브가 좋아. 시간차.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유효블록.
됐다. 됐다, 하나만.
김호철, 백어택!
아,
야,
강만수.
진짜 너무 힘들겠다.
아, 감, 두 개 또 이게.
이 기회가 있을 때 자꾸 힘이 들어가네.
정말 저렇게 잘 줬는데 실수하면 어때요? <laughs> 언니가 실수했어.
어,
저 표승주 언니가.
어, 어, 괜찮아요. 다시 하면 되죠.
<laughs> 상당히 어, 긴 시간 끝에 <laughs> 괜찮아요.
네.
<laughs>
자, 우리 한국 서브로 씁니다. 자, 마지막 공격이냐? 우리 한국팀. 자,
자, 다시 끝낼 수 있어요. 블로킹! 강만수.
길었다, 길었어.
십오 대 십이, 십오 대 십이로 세트 스코어 삼 대 이로 역전승을 거두는 극적인 순간입니다. 지금 이곳
어쨌든 이겼어요, 아르헨티나. 이게 우리나라의 마지막 경기였었거든요. 조별리그.
음,
이 경기 후에 이제 회식을 하러 갔대요.
응.
오.
회식을 하러 가서 대한배구협회 그 회장님이 이번에 메달만 따면 아파트 열쇠 하나씩 주겠다라고 그 자리에서 얘기를 하고 있.
오.
근데 아파트를 준다니까 다시 또 해보자라는 분위기가 쫙
와, 이게 되게.
네.
올라왔는데 누가 저기 티비 좀 틀어봐, 이제 경기할 시간이야 했는데 세계 최강 미국이 주전 선수를 빼고 브라질과 경기를 하면서 삼 대 영으로 져버렸어.
주저, 어,
그러면 우리가 세트도 다 똑같이 삼 승 일 패가 되는 거예요.
아,
미국도 삼 승 일 패, 브라질도 삼 승 일 패, 우리도 삼 승 일 패. 근데 우리의 세트 득실률이 브라질이 이 등, 우리가 삼 등이에요.
그러니까 일부러 진짜 그런 거.
사, 그렇지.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은 정말 난리 나잖아요.
조비 이러, 이러면은 제재를 받죠.
네.
응.
근데 이제 뭐 이때도 사실 물증은 없고 심증만 있는 거지. 그러니까 주전을 다 빼버리고 경기를 했고, 그리고 이때 브라질이 십오 대 십, 십오 대 십일, 십오 대 이로 이겼는데 며칠 뒤에 이어진 결승전에서는 어떻게 육 대 십오, 육 대 십오, 칠 대 십오로 지냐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이 금메달, 브라질이 은메달을 땄고, 우리는 오팔이 결정전을 갔는데 거기서도 잘했어요. 오팔이 결정전에서도 오 위 했어.
음.
근데 그것도 대단한 것 같아.
<laughs> 아리엔. 그렇죠.
힘이 빠질만 한데 그런 결과면.
음.
맞아.
만약에 여자 대표팀으로 나갔을 때 올림픽에서 저런 일이 벌어졌다 하면 김하경 선수라면 어땠을 것 같아요?
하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너무 힘이 빠져서.
<laughs> 막 울었대요. 이, 이때도 이 남자들이 울었대.
음, 그럴 만한 것 같아. 그럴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
음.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우리는 우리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보여줬는데 거기에 따른 결과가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결과가 아니니까.
예. 예.
그게 제일 슬퍼, 좀 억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죠. 표승주 선수도 그 약간 우리 선수들 억울함이 느껴지죠. 같은 선수로서.
네, 너무 억울해서 진짜 저 때만 생각하면 솔직히 속상한 마음이 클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너무 아쉽고.
그 장신들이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너무너무 속상하니까. 아.
그리고 메달만 따면 <laughs> 집 열쇠를 준다는
그치, 야, 야, 아파트가 하나 기다리고 있는데.
음.
너무
그런데도 오팔 결정전 나가서 또 오 위 했다는 것도 참, 예, 그것도, 아, 두고두고 아쉬운 천구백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이었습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 자체도.
대한민국 남자 배구 선수 박수. 잘했죠. 감독님의 경기 보니까 어때요? 우리 김하경 선수는?
플레이도 그렇지만 키가 되게 작으셨는데 저 키로 배구를 하셨다는 것 자체가 감탄이 <laughs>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어, 세터로서 배울 게 많이 있었다.
네. 이거 보기 전에는 감독님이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를 그냥 제 생각으로만 해석하고 했는데 이렇게 실, 이렇게 딱 계속해서 보니까 감독님이 이미 다 하고 계셨던 거여서 앞으로 찾아보면서 많이 도움 받으려고.
아, 예, 예, 예.
또 저 시절의 남자 배구 스타일이 조금 많이 다른 느낌? 여자 지금 경기처럼 뭔가 아기자기한 느낌도 남자 배구인데 있고 그런 부분이 조금 되게 새로웠던 것 같고 감독님 봤을 때는 아, 지금 감독을 하실 때나 저때 선수 생활 하실 때나 열정적으로 뭔가에 다 집중하고 계신 거는 너무 똑같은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것도 좀 재밌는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어, 너무 좋은 해설인데요. 어, 언제 은퇴하실 겁니까?
<laughs>
은퇴하시면 바로 모셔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어, 표승주 위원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감독님이 항상 저희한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런 방향을 알려주시는데 그런 부분들이 다 하시고 경험했으니까 더 잘 되기 위해서 알려주시는 것 같아서 앞으로 더 감독님 말에 귀 기울여서 더 열심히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아하. 예. 어. 올해 아이비케이 어떨, 어떨 것 같아요? 우리 중책을 맡고 있는 김하경 선수가.
네. 네, 열심히 훈련하고 있으니까 잘 될 것 같습니다.
이 <laughs> 다음 시즌 정말 좋은 성과 있기를 같이 기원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세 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기 봤는데 뭐 귀여우시던데요. <laughs>
되게 귀여우시, 귀여우시더라.
김하경 선수가 뭐라고 할지 궁금해요.
저 서비스 왜 했냐고. <laughs>
서브미스 왜 했냐고? <laughs>
You might hurt me more than you know. And though I don't show it, I'm thinking about it.